안녕하십니까. 대학 보내는 남자 오소장입니다. 이제 성적표가 배부되었습니다. 뭐 이제 벌써부터 연락들이 좀 많이 오셔서 미리부터 좀, 저는 이제 좀 100건 이상 예약들이 좀 많이 오셨기 때문에 아마 그분들 이제 1월 7일부터 11일까지가 정시 접수입니다. 그러니까 3주 동안 크리스마스와 새해를 이렇게 아름답게 보낼 것 같아요. 어떻든 간에 이 연락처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성적표 먼저 보내주시고 카톡으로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문자도 주는데 카톡으로 주셔야 제가 저장을 하고 하니까. 그리고 올해는 모두 다 100% 비대면입니다. 예, 이 코로나 때문에 대면 상담은 안 될 것 같아요. 비대면으로. 그래서 전국에 계신 분들 연락 주시고 성적표 보내주신 분들 순으로 해서 딱 마감으로 끊고요. 예, 그리고선 그 분까지만 챙겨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보시고 기본적으로는 이 점수로 가나다군으로 제가 이제 어떤 유리한 대학을 2개에서 3군데 정도를 리포트를 정리를 해서 메일로 보내드리고 리포트 받으시고 그걸로 분석한 다음에 화상으로 제가 분석을 좀 할 겁니다. 전화나 화상으로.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정시를 챙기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간에 간단하게 정리. 기본적으로 이미 보셨겠습니다만, 뭐 입시업체가 맞았다 틀렸다를 둘째 문제고, 국어, 영어, 탐구 등등은 그럼에도 80점대든 그 다음에 뭐 물리나 쉬웠다느니, 물리2가 2등급이 없어졌다느니, 세계지리가 2등급이 없어졌다느니, 이런 것들은 얼추 맞았으니까 괜찮아요. 그건 어차피 이미 예상했는데, 문과생들의 수학 원점수는 공식적으로 한국평가원에서 공개하지 않지만 입시업체들의 예상은 문과 수학 나형이 92.1등급으로 89점까지 가채점으로 했습니다만 올라갔죠. 그러니까 아마 이것 때문에 논술, 이것 때문에 고대 4과목 최저나 뭐 이렇게 맞추는 친구들이 가장 큰 리스크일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든 간에 문과생들은 반드시 성적표 나온 다음에 그거 먼저 체크해 주시고, 우선 왜 이렇게 됐겠어, 그거 이제 혼란하지 마시고, 이제 수시 합격을 다 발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어떻든 최종적으로 정시를 써야 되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체크하세요. 자, 실제점에 대한 부분은 그렇게 체크하시고, 성적표 받았어요. 받으면 등급은 이제 수시에서 최저 활용이니까 정시는 표준 점수 싸움이에요. 백분위도 물론 레인지가 중요하지만 이제 표준 점수, 백분위는 자기 레인지 라인만 보는 거예요. 평균 90%, 평균 80%, 평균 60%. 그러면 나는 전문대야, 4년제야, 인서울이야, 상위권이야, 의대야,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백분위는 백분위 평균 라인만 보시고 표준 점수가 중요하니까. 그럼 표준 점수를 보셔서 우선 탐구는 자체적으로 환산하는 대학들이 있으니까 국수, 영어는 지금 뭐 만점이 지금 거의 다 만점이 15% 넘어가니까 영어는 리스크가 없을 거예요. 국수죠. 국수에서 이제 정시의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이 결정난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딱 보셔서 만약 국수가 메롱이다, 국수가 아쉽다, 그럼 뭐 두말할 것도 없어요. 레인지가 당연히 쭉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겠고, 그 다음에 국수 중에서 하나가 못 봤어. 근데 이과생이야. 이과생이면 당연히 수학을 잘 본 게 좀 더 어드밴티지가 있으니까 가중치를 주니까, 가중치, 대학별 환산 점수에서 가중치라는 걸 주는데 이과는 수학과 과학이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난 수학은 괜찮은데 국어 조금 리스크야. 괜찮아. 괜찮아. 그나마 다행이야. 이과인데 수학은 아쉬운데 국어 잘 봤어. 이거 좀 문제지. 계산 다시 하셔야지. 디테일하게 환산을 해야 될 거고, 막 지르는 거 재미 못 볼 거야. 문과생이야. 수학을 잘 봤어. 국어는 좀 못 봤어. 탐구 그냥 so so해. 괜찮아. 수학은 원점수가 올라가서 92.1등급이 돼도 그건 둘째 문제고, 표준 점수 자체가 어느 정도 여전히 중위권, 중하위권이 깔아주기 때문에 문과생은 수학 잘 보면 이거예요. 그러니까 했는데, 근데 만약 문과생인데 수학은 아쉬운데 국어는 괜찮고 탐구도 그냥 괜찮아. 나쁘진 않은데 그럼에도 막 지르는 것도 이 친구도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그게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자신을 딱 보자마자 성적표를 보고 나는 먼저 무엇을 못했는지를 메모. 둘째, 그 다음에 라인 잡기. 나는 어디까지야? 보통 이제 문과생들은 학교빨, 이과생들은 학과빨인데 어떻든 간에 나는 10위권, 나는 15위권, 나는 20위권, 나는 인서울, 나는 국공립, 이런 식으로 라인을 그어서 난 거기까지 쓰고 싶어. 거기가 그럼 상향인 거예요. 자기 라인을 잡는 건 기본적으로 점수가 안 되니까 쓰겠다는 마음의 심정이기 때문에 그 라인 잡기 됐죠? 그럼 잡고, 그 다음에 입시업체들이 공개하는 뭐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유료를 다 구입할 필요는 없는데, 그럼에도 얘네들이 환산하거나 레인지를 잡고 어디가 맞고 틀린 거는 제가 저도 다 보기 때문에 여기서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어쨌든 정확한 점수대는 없어요. 왜냐면 애들이 상대적으로 지원하는 거기 때문에 경쟁률 따라서 입결이 달라지니까. 그럼에도 올해 흐름은 애들이 줄고 오히려 15위권 건동홍, 국순세단 이 밑에 이하급 학교들은 언제나 매년 애들이 줄더라도 못 봐도 빡빡해요. 왜냐면 다 여기가 상향이든 하향이든 쓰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오고 밑에서 쓰기 때문에 샌드위치 된 라인은 언제나 빡빡해요. 그러니까 여기는 점수가 여유 있다 해도 하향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조심해서 체크를 할 것. 알겠죠? 학과 조정할 거고. 자, 어쨌든 자, 내가 뭘 못 봤는지 잘 봤는지 보고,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수학인데 이과인데 수학 잘 봤냐 못 봤냐, 문과인데 국어 잘 봤냐 수학 잘 봤냐, 이거에 따라서 라인 잡고, 그 다음에 봐서 어디까지 쓸 거냐 보고, 그 다음에 재수를 염두하면서 막 그냥 막 쓸 거냐. 보통 이과생들이 공격적으로 써요. 내년도 약대 생긴다 뭐 하니까 막 쓰죠. 근데 뭐 기하 또 해야 되고 공부하니까 또 이 코로나 시대에서 정상적인 수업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재수 생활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무턱대고 지르지 마시고 누울 자리 해놓고 하세요.
그냥 막 쓰지 마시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체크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기본적으로 가군의 3개, 나군의 3개, 다군의 3개로 9개를 세팅하세요. 무슨 말입니까? 가의 상중하, 나의 상중하, 다군의 상중하로 가군에서 상향, 나군에도 상향이면 뭐 다 질러서 어떡하자고. 그러면 다군에서 만약 하향을 건다면 상상하. 그죠? 그러니까 그 중에서 포트폴리오 나왔으니까 상중하 나왔잖아. 그럼 나는 중대, 그 다음에 뭐 경희대 이렇게 가나를 집어 던졌어. 그럼 다군에도 10위권 쓰면 떨어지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15위권으로 걸던지 밑으로 홍대나 이렇게 낮춰놓고 여기다가는 10위권을 쓰는. 이해하셨죠? 밑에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가나 다군별로 상중하 상중하 그렇게 총 9개 포트폴리오를 짠 다음에 플랜을 세워라. 그렇게 봐주시면은 어느 정도의 이 1월 7일 정시 접수 전까지 이 몇 주 동안 반드시 세팅하신 다음에 플랜 짜고 학과 조정하고 그 다음에 선발 인원, 정시는 추가 합격 싸움이고 경쟁률 싸움이고 머리수 싸움이기 때문에, 예, 그냥 인원 적은 데만 다 쓰시면은 또 리스크가 있겠죠. 추합이 한계가 있으니까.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떻든 매년 역대급 혼란스러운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더 혼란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걱정들 하지 마시고 하는 데까지 해서 최선을 다하시면 돼요. 끝날 때 끝난 게 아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락 남겨드렸으니까 보시고 연락처 주시고 체크해서 최대한의 우리가 플랜을 세워서 수시고 정시고 최대한의 합격을 해가지고 내년에 대학 플랜을 좀 세우는 것이 이 시점에서 필요할 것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힘내시고 이제 정시 플랜 잘 좀 세워서 좋은 결과 있도록 저도 계속 정보 드리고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상담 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대학 보내는 남자 오소장이었습니다.